견착은 팬튜브. 운전은 누가 뭐라 해도 팬튜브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Fancy.
후추를 껴서 달라 할 걸 잘못 생각했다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이러면 몇 개 나오려나? <laughs> 이거, 이거 인트로로, 인트로로 쓸래? <laughs> 이거 인트로로 써도 되겠는데?
오냐, 잘했다.
인트로로 써도 되겠다 이거. 아씨, 너무 꽉 차는데? 탄을 버려야 되나?
탄 제가 나중에 드릴게요. 그러면 이거 일단 이게 더 중요하니까.
어, 일단 꽉 찼어요.
그래요? 그럼 제가 먹을게요 일단.
네. 아, 이- 이대로 복귀하면 되는 건가?
주님 드셔봐요. 이거
<laughs> 일, 일단 복귀해볼게요.
드셔보세요.
이거 얼마나 걸려나?
네. 한 번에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신뢰도 깎으시면 안 됩니다.
<laughs> 실내. 아, 여기도 실내도 깎여요?
깎이죠. 제가 다 설치해 놓을게요. 아, 터뜨리지 마요, 님.
어, 어머, 실수.
발이 너무 크다. 빨리 뭐해요? 별로 안 다는데 이거?
괜찮아, 수류탄 있어.
아니, 옛날에 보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. 저도. 갑시다.
네, 좀 가야 돼.
힘들다. 뛰어가 볼게요, 그래도.
아, 근데 죽는 속도 너무 느린데.
어우, 개 아파.
가자.
와. 펄펄 나왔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점프.
팬시님, 팬시님.
오. 리르스팅 될 것 같은데?
하다 보면은 저 진짜 한 열 판 했거든요. 연속으로 네 번이나 이게 나왔어요.
오.
장난 아니에요. 진짜 너무, 너무 좋은.
갑시다, 여러분.
I need a weapon.
아, 어, 조졌.
수류탄 있으신 분?
저건 골디로저였다면 나는 샹크스였던 거지.
자식아. 그렇지. 나이스.
어, 뭐야. <laughs> 그 초등학교 그 국어책.
그래. 컷.
에이아이 아니야.
점프 누르고. 오. 오, 뭐야, 이거.
Let's go.
하늘을 달리던데? 아니, 뭐 이런 버그가 다 있어.
<laughs> 다시. 흑, 내일은 칠 교시. 와, 인생. 잡혔다. 어, 주시, 주세시네. 왜 저래요?
있어.
아니죠. 제 오더 덕분.
잘했어.
돈도 총식으로 그 구별하나?
안 할 것 같은데.
모르겠, 몰라요.
그냥 다 팔게요.
네.
에이,
아, 다 팔고 상자깡 가죠.
오케이, 오케이.
저처럼. 아,
아, 이걸 좀, 그러니까 좀 더 했어, 하, 이거 따고 싶었으면 좀 더 기간 두고 했어야 되는데. 저렇게 많이 필요할 줄 몰랐지.
얼마나 있어요, 지금?
음, 그냥 포기, 포기, 포기.